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주는 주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쌤이라는 단백질 음료를 소개하려고 가져왔어요. 제가 지금 프쌤을 한 박스를 다 먹고 두 박스를 시켰는데 그 중에서 한 박스만 뜯어서 이렇게 진열을 해보았고요. 말씀드렸듯이 내돈내산이고 협찬 광고 절대 아니고 너무 맛있어서 우리 주민분들에게도 주민분들인 거 다 알고 계시죠? 네, 아무튼 주민분들께 너무 맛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고요. 일단 영양 성분부터 좀 봐야겠죠. 영양 정보부터. 칼로리는요, 149kcal. 높은 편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 프쌤 크기 보이세요? 제가 딱 여기 맞춰볼게요. 크기가 무려 330ml입니다, 여러분. 330ml면 이거 하나 다 먹으면 엄청 배부르거든요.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식사 대용, 그리고 bulk up 하시는 분들께 또 좋은 소식. 25g이에요. 뭐가? 단백질. 25g이면 이거 하나에 다른 식사까지 하면 그냥 하루에 먹어야 할 단백질을 다 섭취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프쌤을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고요. 디자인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하고 있는 근육맨. 또 비타민 B, C, D, E, 나이아신까지 다 하루 권장량 100%를 충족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너무 협찬이나 광고 같은데 절대 아니고요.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. 일단 긴 소리 안 하고 한번 먹어봅시다. 얼음을 조금 넣어봤어요. 시원하게 먹어요. 보세요. 이렇게 꽉 찼죠? 지금 이만한 잔에. 근데도 지금 흔들어 보니까 이만큼이 남아요. 이렇게 많아요, 여러분. 색깔이 요구르트 같잖아요. 이게 진짜 요구르트 향이에요. 먹어보니까 진짜 그냥 플레인 요거트 맛. 딱 플레인 요거트 맛. 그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플레인 요거트 맛 그 자체입니다. 진짜 너무 맛있어. 아니 이렇게 맛있게 프로틴 음료를 만들면 그 파우더로 된 프로틴을 살 이유가 있겠습니까? 진짜 너무 맛있고요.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가 찰 정도로 진짜 배불러요. 아침에 너무 바쁘잖아요. 출근해야 되니까. 그럴 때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좀 많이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제가 먹은 다음에 다시 채우니까 이만큼 또 찼죠? 진짜 여러분 이게 단백질 음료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가격은요, 한 박스에 공홈에서는 46,800원인데 제가 알려드린 댓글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34,000원에 한 박스 구매하실 수 있고요. 플러스 배송비 2,500원. 두 박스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93,600원인가? 그럴 거예요. 공홈에서는. 근데 제가 보내드린 링크로 구매하시면 68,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저도 그 링크로 들어가서 구매를 한 거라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진짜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음료 너무너무 추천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!